용거리가 어디야? 잠깐만. 미안. 여긴가?
아, 셋, 내가 다 놨어, 다 놨어, 다 놨어. Mid 먹으려 한다. 연막 쳐봐.
여기, 나 여기 보고 있을게.
샀다. 어, 어떻게 이겼어?
오케이, mid nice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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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저거 꺼졌거든?
같이 넘어가자, 같이 넘어가자.
이 타이밍에 가자, 이 타이밍에 가자.
조용히 하라고.
아, 씨발! 아, 연마가 앞으로 빼꼼 나왔네. 이건 예상.
있다. 빠졌다.
경기가 5% 이럴 때.
아, 오퍼로.
어. 하고 그냥 팀원이랑 같이 나가. 까비. Nice.
Sorry. 아.
이거 내가 mid 커버하러 갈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id.
이거 A로 가.
Nice.
네. 이러면 공포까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좀 개쌌네.
Nice.
Nice. 아이.
그냥. 이거 세이브하자, 경기 거.
Nice. 오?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Last, 여기 위에.
나왔다.
오멘 연막하네, 오멘 연막하네.
예, 예, 오.
Nice!
오퍼 세이브? 그리고
아이고.
이게 내가 죽는다고, 이게?
잘한다.
끝냈군.
어?
30초 남았습니다.
돌렸다. 레전드.
어.
적군이 한 명
Nice,
호영아, 거기 나 투마 깔아놔.
아.
오퍼다, 오퍼, 오퍼, 오퍼야, 오퍼.
어, 보였다.
오!
조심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